당신의 적, 당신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소한 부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나에 대한 호감도가 올라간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 행동을 정당화 내지 합리화하기 위해서 자신이 당신의 부탁을 들어준 것을 당신을 좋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되어 이런 생각이 역으로 작용해서 실제로 당신이 좋아지기 시작한다. 이처럼 적을 친구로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당신의 적, 당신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품고 있는 지인들에게 사소한 부탁을 하면 된다. 그냥 작은 부탁을 하는 것만으로도 쉽고 간단하게 적을 친구로 바꿀 수 있다. 상대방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호의를 베풀고 친절하게 대하라. 적을 없애는 방법은 적을 친구로 만들면 된다. 사람은 친절을 받은 사람보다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을 더 좋아한다. 그가 거절하지 않을 것 같은 작은 부탁을 먼저 해보라. 상대방은 그 부탁을 들어주는 사이 자기도 모르게 당신에 대한 호감을 갖게 될 것이다. 부탁을 했는데 오히려 친절을 베푼다.